이거요!
어? 일렉 스위치?
아까 거기서 주웠어요. 살려줘! 제가 원래 한 번 찍은 건 손에서 쉽게 안 놓거든요.
너답다. 좋았어!
쓸 수 있겠어?
아, 요령을 알았거든.
파이팅!
으쌰! 간다! 다루기 힘든 건 삐뚤어지고 베베 꼬인 성격까지 다 받아들이면 돼! 이렇게!
아, 금색이 됐어! 내 스타일이야.
엄청난 파워! 짜릿한데!
일렉은 스테이지 체인지 파워를 가진 스위치였구나.
영어 쓰지 말랬지!
다른 소켓에 끼워봐!
어?
리밋 브레이크야! 스위치를 로드에 끼워!
알았어? 자! 라이더 100억 볼트 브레이크! 이겼어?
이게 일렉의 힘이구나. 역시 평범한 게 아니었어.